어머! 최 선생님! 아, 맞다. 무슨 일이세요?
아, 예림이 지난번에 상처가 됐다면 미안해.
됐어요. 어떻게 사람이 그러실 수 있어요?
다른 곳이 더 좋은데.
됐고, 미안하시면 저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이번에 확실히 이길 것 같은데.
아, 그럼 예림이가 부탁하는 거면 달려가야지.
네, 그럼 지난번 거기 기억하시죠?
지금?
저 그런 거 무서워하니까 빨리 오셔야 돼요.
아, 예림이, 아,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걱정하지 마.
네, 사랑해요.
음, 음.
정말 남자들이란. 하, 살기 힘들다.
자, 그럼 이제 선수끼리 한번 놀아봅시다.
오케이.
자, 오늘 룰 알지? 구라. 아, 아니, 교양적으로다가 거짓말 치면 죽는 거요.
오늘 게임의 룰을 설명하겠습니다. 카드에 쓰여진 혜택이 각 회사마다 있으며 게임을 이어가는 것이 가능하고 또한 그 다음 짝이 더 나은 혜택을 주었을 경우에도 가능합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죽는 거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P O W E R P O W E R P O W E R.
아! 하나금융! 어디서 온 선수인지 했더만 하나금융그룹에서 왔구만.
그게 뭔데?
Passion, openness, with customer, excellence, respect. 그리고 그 아래 integrity.
뭐요?
Let it go, let it go.
여보시오.
안녕하세요. 해피해피머니예요.
뭐라고?
오늘 쌈장까지 땡.
아니, 너는 네 사장한테 전화를 하면 어떡하냐?
아이고 세상에, 워낙 번호가 많았어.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끊어. 새끼가. 자, 미안합니다. 자, 지금 그럼부터 시작!
무료 승인 내역 알림 서비스.
이놈 보소? 그땅 내고 서비스라고. 무료 승인 내역 알림 서비스 받고 잔액 무료 확인 더. 그래, 넌 죽어. <laughs> 아야, 준비해야 쓰겄다. 준비해라.
카드 결제 시마다 경품 추첨 혜택 제공.
동작 그만. 너는 첫판부터 장난질이냐? 어떻게 카드를 결제할 때마다 경품을 줘?
뭐야?
그게 말이 돼? 경품을 어떻게 계속 줘? 너는 내가 병아리 핫바지로 보이냐, 이 새끼야?
증거 있어?
증거? <laughs> 어떻게 내 돈을 쓰는데 니네들이 뭔데 경품을 주고 지랄이여.
예림이, 카드 읽어봐. 진짜 경품 준다고?
모두 가만히 있어! 카드랑 핸드폰 날아가 본 게.
좋아. 카드 결제 시마다 경품 추첨 기회, 내 카드, 통장, 하나대투 주식, 그리고 퇴직금까지 다 건다. 쫄리면 돼지시든가.
하, 새끼 어디서 약을 팔어?
천하의 아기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후달려? 아야, 핸드폰이랑 카드 그리고 손 묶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자, 그럼 지금부터 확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짜라잔 짠짠짠 짠짜라란. 자, 요 카드를 넣고 결제를 누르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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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이게?
주, 주, 주네? 아, 아, 아니 이게 왜 내, 내 돈을 쓰는데 지네들이 경품을 쿠폰? 상식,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준다고? 맞아?
하나 에스케이카드 갭모어 몰라? 무료 승인 내역 알림, 갭별 적립, 최저가 경매, 그리고 게임까지. 경제적 혜택뿐만 아니라 문화적 즐거움까지. 못 들었어? 야, 뭐하냐? 너네 형님 안 치고.
죄송합니다, 형님!